스웨덴과 첫 경기 페널티킥 내줘 실점 이승우 등 투입해. 지만 골만회 못해 멕시코전서 무조건 이겨야 희망 보여. 스웨덴의 주장 안드레아스 그랑크비스트 오른쪽 가 십팔 일 한국 시간 러시아 니즈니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한국의 골키퍼 조현우를 속이고 페널티킥을 성공시키고 있다. 니즈니노브고로드는 이피에이 연합뉴스 신태용 사십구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십팔 일 한국 시간 러시아 니즈니노브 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스웨덴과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일 차전에서 영에서 일로 패했다. 후반 이십 분 페널티킥 피케이으로 선제골을 내준 뒤 끝내 동점을 만드는 데 실패했다. 앞으로 북중미의 맹주 멕시코, 지난 대회 오 승팀 독일을 연이어 만나야 하는 한국의 십육 강 진출가 능성은 희박해졌다. 사 년 전 브라질 월드컵의 참패를 이번 에는 만회해줄 거라 믿었던 팬들의 기대도 무너졌다. 일. 팔 일 현지 시간 러시아 니즈니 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일 차전 대한 민국과 스웨덴의 경기, 경기 종료 후 정우영이 김민우를 위로하고 있다. 니즈니노브고로드는 연합뉴스 북유럽의 강호 스웨덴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이십사 위, 한국은 오십칠 위, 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스웨덴을 잡기 위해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칠십 분까지 무실점으로 버티면 승산이 있다고 입을 모았다. 전반은 잘 버텼다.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니다. 전반 이십 분과 후반 십 분. 결정적인 위기를 맞았으나 골키퍼 조현우, 대구, 위 눈부신 선방이 살렸다. 신 감독은 주전 골키퍼 김승규, 빗셀 고베 A매치 삼십삼 경기, 대신 A매치 경험이 육 경기에 불 과한 조현우를 선발 수문장으로 낙점하는 승부수를 던졌는 데 조현우는 선방 외에도 상대 크로스를 수차례 안정적으로 잡아내며 기대에 부응했다. 그러나 후반 초반을 넘기지 못했다. 후반 십칠 분 스웨덴 빅토르 클라에손 크라 스노다르 위 돌파를 김민우 상주상무가 페널티 박스 안 에서 태클로 저지했다. 주심은 반칙이 아니라는 신호를 보냈고 스웨덴 선수들과 경기장을 가득 메운 삼만 여 스웨덴 팬들은 일제히 야유를 보냈다. 잠시 뒤 비디오 판독 실에서 신호가 왔고 주심은 모니터를 확인한 뒤 판정을 뒤집고 피케이를 선언했다. 삼십칠 대 이 카메라를 동원해 숨은 반칙을 족족 잡아내는 또 다른 주심 비디오 판독 브이에이알 을 한국도 피해가지 못했다. 스웨덴 주장 안드레아스 그랑크비스트 크라스노다르가 깔끔하게 성공했다. 한국은 김신욱 전북과 구자철 아우크스부르크를 빼고 정우영 비셀고베와 이승우 베로나를 투입했으나 상대 골문을 공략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다. 니즈니노브고로드 러시아는 윤태석 기자 에스피오알티아이씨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오케이아이엘비 오닷컴.